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예, 오늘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난 이후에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이 본문 오늘 이 관점, 이 주제로 함께 우리가 묵상하기 원하는데 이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것이죠. 제가 늘 즐겨 사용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오직 주를 위한 일만이 영원히 남는다. 맞습니다. 주를 위한 일만이 영원히 남습니다. 우리는 영원을 위한 투자하는 삶 살아야 되는 것이죠. 주를 위한 일, 영원히 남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질문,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어떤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가? 이 주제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 크게 세 가지, 아, 이게 하나님의 일이구나, 세 가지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무엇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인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예수 잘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자, 그게 28절 29절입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아주 기본적인 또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어떤 행위로부터 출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의 존재를 믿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예, 무엇보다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잘 믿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이고 이 일만이 영원히 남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구원자 되심을 믿고 그분의 주 되심을 믿는 것, 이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잘 믿는 것으로 출발한다. 어떤 행위가 아니다. 잘 믿을 때 하나님의 일이 되고 그게 영원히 된다. 그럼 이 사실을 꼭 마음 가운데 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 29절의 말씀, 여러분의 마음의 심비에 꼭 새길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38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 뜻을 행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펼쳐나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철학을 펼쳐나가는 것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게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그건 나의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그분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 그래서 이와 같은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밑바탕에 깔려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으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내 열심 가지고 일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것은 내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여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일은 무엇인가? 생명을 살리는 것, 살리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니까 죽었던 영혼을 살려내는 일 있잖아요. 살리기 위한 모든 우리의 몸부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게 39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라. 아멘. 예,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행위들이 다 살리는 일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하면서 열심히 일하는데 나 때문에 누가 실족하고 죽어요. 영혼이 죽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누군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행하는 모든 일이다. 중보기도든 섬김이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하나님의 일 뭐라고요? 먼저는 하나님을 믿는 것. 행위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출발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그게 노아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그 은혜만을 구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니 은혜를 입은 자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기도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믿으니 주님만을 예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잘 믿는 것, 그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두 번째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이고, 마지막 세 번째, 살리는 일, 영혼 살리기 위해서 행하는 모든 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여러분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 주를 위한 것만이 영원히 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영원히 남습니다. 이 하나님의 일 세 가지, 믿음으로 살아가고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 뜻 행하며 살아가고 영혼 살리기 위한 몸부림으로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 하나님의 일 감당하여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를 위한 것만 영원히 남는 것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 하는 것, 무엇보다 하나님을 잘 믿는 것, 예수님을 잘 믿는 것임을 이 시간 기억합니다. 그래서 행위 이전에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기 때문에 기도하고, 믿기 때문에 은혜 붙잡고, 믿기 때문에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 뜻만 행하는 그런 사람 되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사람 살리는 일, 그 사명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영혼 살리는 그 사명 잘 감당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